야, 너 안아 해주니?
나 갈래.
와, 간다.
이님 좋은 밤 되세요.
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
네.
뭐야, 왜 픽을 안 해? 너 안아 해줘?
얘 피가 안 해, 왜?
아니, 아, 뭐, 아나를, 뭐 말을 해.
너무 빠른 거 50은?
이거 맞출 수 있어요?
중감도 맞출 수 있죠, 애쉬도.
뭐냐? 아이씨, 저 개.
5,
혹은 또 뭐야, 여기서?
3, 2, 1.
멍 때리고 있어요.
Attackers incoming.
멍 시계 때리는데?
아, 맞다. 여기 플래그였지? 팔아?
파라 사운드 난다.
얘 뭐하냐, 여기서.
아, 위치 안 좋은데? 큰일 났네. 어, 됐다.
위치
디바
포시 뭐냐?
변경, 위치 변경!
터뜨렸다.
방금 포시 매서웠다.
힐 받아야 되는데, 힐.
오호호호.
나이스.
방금 힐 밴 튕겼어, 내가.
아니, 우리 야타 좋아, 어디 갔냐?
튕겼어.
위도 나왔다.
아, 근데 자클님 왜 이래?
잠깐만, 빠르게 바꿔야 돼. 역시.
어, 방금 힐 케어는 조금 달달하긴 했어.
역시 정크긴 사기.
근데 내 이미 한 발에 빗나갔으면 우리 팀 두 명 죽었어. 디발벤. 잠깐만.
위도 저 뒤에 있는.
윈선 잤나? 뭔가. 뭐 한번 비벼 내려야 되잖아. 윈선 힐 밴.
아, 나이스. Do something. 아니, 할 거 다 했음.
나쁘지 않아.
진짜 승우사 할 거 다 했어.
알갈.
애쉬 하는 법을 까먹었다.
야, 그런, 감도로도 잘한다.
자클림이 조금 살아나야 되는데.
나도 줌에임이 살아나야 되는데. 애쉬 줌이 왜 이렇게 어려워졌지, 넌.
요즘에 탱커를 너무 많이 했나봐.
<clears throat> 형 진짜 많이 하긴 했어, 탱커.
근데 실로 해줬네.
쭈발!
어디 또 이러고 뛴다. 아,
뭐야, 이거.
오, 나이스.
후! 필인데?
아일벤.
뒤에 원숭이 필인데. 아쉽다.
heal pack 먹고 오겠다. 그 전에 킬 따야 돼.
대평 먹을, 나 뭐,
앞에 밀어야 돼.
제가
앞에 다 터지겠지. 나이스. 다이너마이트 있다.
왜 안 맞냐, 너? 왜 안 맞냐? 아니, 버그인가?
뒤에 윈스턴 있을 텐데.
뭐 올라온다. 뭐 올라온다. 아, 안 올라와서 지금. 맥크리 포인트?
나이스. 자리 한 대. 나이스.
윈스턴 뒤에 있어. 나이스 승우 뭐야?
와, 승우다. 와, 미쳤다.
와, 방금 뭐지? 잠깐 엑지 왔다 갔어.
승우다. 진짜 잠깐 엑지였다, 진짜.
아니, 이제 카르페라니까. 왜 자꾸 엑지라 그래.
오케이, 오케이. 엑지 잠정.
카레페야, 카레페, 지금 진짜.
엑지 버려. 이제 없잖아.
아, 뭘 버려.
왜 없잖아.
엑지 사랑한단 말이야.
엑지는 네 가슴 속에 있는 거 아니었어?
In my heart.
와, 에임 이렇게, 와, 하는구나.
힐 밴 안 들어가네.
메르시 한 대.
아, 좌클릭 왜 이래, 나.
뭐야? <clears throat>
밥 있으니까 저 왼쪽에 뭐 있었는데?
너 바가지 볼 수 있나? 사련님.
이렇게 일로 오는 거 아니지?
그래, 뒤에 있다. 와, 원숭이 집요하게 물러다니네.
하지만 잡을 수 없죠.
애쉬가 문제란 걸 알고 있네.
<laughs> 원스.
원숭이 이제 개짜증 나겠다.
<clears throat> 아,
와, 너무, 너무, 너무 야무지게 잘했다. 킬딜금이다, 정말.
근데 애쉬 너프를 체감하는 게 요즘 막 예전처럼 딜이 막 엄청 안 나와요.
그래요?
네.
근데 이렇게 고감도로도 이렇게 참 잘 맞추는구나, 머리를.
근데 이제 그 원콤이 안 되는 게 좀 크지 않아, 그래도.
저감도인데 지금?
아니, 이게 막 이렇게 머리를 스쳐 지나가면서 탁 맞추는 느낌?
아, 그거 원래 제가 약간 에임법이 그래가지고 아직 안 고쳐진 것 같아.
희한하네.
약간 지나가면서 때려요.
그 뭐
지나가면서 때리고 지나가요.
위도우는 근데 그게 맞잖아요.
그런가?
아닌가? 위도우도 트래킹인가?
일단 저감도는 대부분 다 트래킹으로 하긴 하는데 이거 저 지금 저감도인데?
어. 저감도예요?
네,
나는 엄청 고감도인 줄 알았어. 잘 움직여가지고.
제가 지금 800에 3.51.
<gasps>
원래 4.2였는데 더 낮춘 거예요.
진짜네. 엄청 팔을 엄청 휘저어서 한다는 얘기네.
진짜 엄청 엄청 휘저요, 진짜로.
진짜 그런 얘기네. 와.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말을 더듬지?
헤드도. <laughs>
나 미키님이랑 게임 해서 그런 것 같아.
예?
<laughs> 나 말을 자꾸 더듬어. 큰일이네.
그만큼 긴장했다는 거지요. <laughs>
아니, 이게 말 더듬으신 분 좀 계시면은 없더라고요. 옛날부터.
아, 여기 각킬배 하나 아는데 너무 쓰기 어려워. 그럼 안 써겠다.
아, 예전보다 왼손을 좀 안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게을러졌네.
뭘? 뭘?
아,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우와!
아우, 나 좌클릭, 아이, 아, 저 아직 돌아와야 되는데.
골랐다.
뽕찡, 나오라는.
나왔다는.
오케이.
나 살려줬니?
후.
우이?
어? 맥크리, 뭐, 맥크리한테도 맞았나 보다.
뭔가,
자리야 좌클릭에.
음. 시메트라.
아, 자리야 우클릭에 시메트라 우클릭.
그래도 안 죽고 잘 대처하네. 나이스, 자리야.
뺑.
이건 빼야 된다.
그다음에,
어? 묶였다! 왜 조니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데.
뭔가,
왼쪽에 따개비.
네.
다리 알벤.
<clears throat> 뭘 할 수가 없네. 아씨.
아, 이거는 한 명이 정크 같은 거 해주면 되게 좋은데.
밀고 갈 수가 없다 내가.
이거 나볼게. 가비.
맥크리 오면.
아, 한 대인데.
뭔가,
아, 나이스. 그래, 이렇게 탱커들이 와줘야 돼.
나이스. 주방이 나이스.
안 그러면 어씨 뭐야, 왜 안 올라가죠?
1번 나볼게.
승우자 못 올라오고.
<laughs> 아이씨, 계단이 너무.
밥 있어, 밥 있으니까 할만해.
뭔가,
아, 정면에서 싸워.
나이스 컷인데.
나이스, 밥. 나이스.
뭐야, 심해 재우자마자 죽었어, 내가.
됐다. 이거 된다, 된다. 차에 붙으면 된다. 됐다.
나이스.
우와, 승우자 진짜. 와, 승우 너무 잘한다.
GG.
와, 진짜 버스 오지게 탔었구나.
아, 아닙니다. 이번 판이 약간 잘 된 편인 것 같은데.
아, 너무 잘하는데?
오늘 했던 판 중엔 좀 잘 됐던 판 같아.
아, 이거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
바로, POTG까지.
너무 잘했다.
근데 약간 이때 기계였어.
아까,
아, 진짜 너무 잘했어. 핵 의심 받겠더라니까, 이거. 이봐. 이 핵, 잘못하면 핵 소리 들어, 이거는.
<laughs>
이거, 자리야는 그냥, 자리야가 그냥 몸 대주는데,
진짜 너무 잘 쳤어.
어, 야, 맞으면서 갔어.
그냥? 거의.
부좌까지 걸려있는데. 아니, 게임을 하루 종일 잡아놓고 6분 48초 만에 끝나.
요런 게임이 좀 현타가 좀 오네.
아, 근데 꼭 형이랑 듀오할 때 약간 이래.